이 시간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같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출애굽기의 초반이 진행되어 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명료히 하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떠하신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드러내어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 등장합니다. 바로 왕입니다. 바로왕. 이 사람은 세상 역사의 표면상으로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단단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 한복판에 치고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행동하시자마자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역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합니다. 바로가 출애굽기 초반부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것인지에 대해서 출애굽기 4장 21절에 보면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시고 난 뒤에 이미 이 바로왕에 대해서 소개를 하셨습니다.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 이 완악하다라는 말을 그 히브리어로는 하자크라 그러는데요. 고집하다, 단단히 허리를 졸라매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이후부터 7장부터 14장 사이에 무려 이 하자크라는 말이 11차례를 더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9장 7절을 여러분이 보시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요 하자크입니다. 하자크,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하자크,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다, 완강하다, 완고하다, 이 단어가 나오고 난 뒤에는 어김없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이 모세가 의도성을 가지고 출애굽기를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절정이 14장입니다. 여러분 14장 한번 가보시면 14장이 그 유명한 홍해물이 갈라지는 기적이 나오는 장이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갈라진 홍해물 사이로 지나가며 이스라엘을 추적하던 바로 왕과 바로의 군대는 이 홍해물에 완전히 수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14장은 이때까지 내렸던 10가지 재앙의 총 집결체고 기적 중의 기적이다. 그래서 기적이라는 말로 표현하기에는 너무나 아주 스펙타클한 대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나옵니다. 인류 역사상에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대이적인데, 그런데 이 14장에 이 이적이 일어나기 이전에 하자크라는 말이 세 번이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14장 4절을 여러분 보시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8절에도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17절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하자크라는 말이 세 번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대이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하자크, 완악함이라는 것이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에게는 어둠이고 슬픔이고 불행인 것 같지만 그 어둠이 바로 지나고 나면 빛이 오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세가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자신이 지금까지 지나왔던 이 출애굽의 초반부를 잠잠히 돌이켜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바로 왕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 바로 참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었지. 그렇지만 지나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역설적으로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완강하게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아서려고 했지만 그의 저항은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일이 더욱더 명료하게 드러나는데 쓰임을 받았다. 하나님은 바로의 완강함, 그 하자크에도 불구하고, 아니 좀 더 신랄하게 말하면 그 완강함을 활용하셔서 당신 자신의 일을 명료하게 드러내셨다. 예, 맞지요? 이 바로가 첫 재앙, 이게 피재앙 아닙니까? 피재앙을 보고 그때 그 순간 항복했다면 9가지 재앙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9가지 재앙은 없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데 한참의 시간을 더 써야 됐을 것입니다. 그가 이 하자크 가지고, 이 완고함을 가지고 홍해 앞바다까지 쫓아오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홍해의 대이적을 경험하는 은총을 누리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는데 그만큼 시간과 에너지를 더 써야 되는 것입니다. 뭘 뜻하겠습니까, 여러분? 인생 한복판으로 오면 항상 바로가 거기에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바로왕이 드득드득 자기 인생에 붙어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하면서 이 바로에게 모든 신경을 다 써버리고 에너지를 다 소진해버립니다. 저 바로 같은 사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다고. 저 바로 같은 사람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일이 지체되고 있다고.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정말 행복하게 예수 믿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화가 나고 속이 타면 이때는 우리가 그를 사람이라고 안 하고 인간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저 인간만 없으면 저 완전히 바로짓 하고 있는 것 아니야. 만사가 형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 내 눈앞에서 치우십니까? 안 치우십니까? 안 치워요. 절대로 안 치웁니다. 이유가 뭡니까? 네가 볼 때는 그가 너를 힘들게 하는 것 같고 너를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있는 것 같지만 나는 그를 통하여 나 여호와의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의 그 완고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완고함을 오히려 활용하셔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을 비춰보아서 더 성숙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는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이 이 일을 이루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세요. 그 바로 속에 있는 악하고 죄악된 실체가 네 안에는 없는 줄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 안에 있는 그 악하고 죄악된 실체에 모든 신경을 쓰면서 내 안에는 그런 부분들을 어느 순간 잊어버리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면서 그 바로 때문에 결국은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적대적인 환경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온전히 소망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바로를 활용하시고 있으신 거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지요. 우리가 만일에 이 바로의 실체를 명료하게 안다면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당장 피부로 부딪히는 자신의 방해꾼이나 적대자는 바로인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바로 때문에 바로에도 불구하고 바로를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step by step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여러분 보이시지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바로 때문에 일이 되지 않는 것 같지만 긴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이 하나님의 span, 하나님의 이 공간과 이 시기를 바라보면 하나님은 바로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차곡차곡 진행하시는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방해꾼 같지만 영적으로 들어가면 사실은 주님의 일을 촉진시켜주는 자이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밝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지혜가 바로 여기까지 잇닿게 된다면은 아하, 그렇구나. 관건은 바로가 아니구나. 관건은 내 자신이구나. 주님이 아마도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바로 때문에 푸념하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 친구야, 하나님의 일이 무력하게 되는 것은 바로가 많기 때문이 아니고 모세가 없기 때문이야. 관건은 너야, 너. 너 하나만 똑바로 정신 차려서 나 여호와 일에 신실하게 드려지고 바쳐지고 하나님 편에 서서 일을 하게 되면 네 인생에 있는 그 바로는 여호와의 일을 가로막는 방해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내는 촉진자요 촉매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관건은 모세가 없기 때문이지 바로가 많기 때문이 아닌 것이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이 자유의지의 문제는 나중에 한번 꼭 다룰 부분입니다.
루터가 자유의지를 다루면서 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라는 이 부분을 논문 한 편으로 쓸 정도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건 나중에 다루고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이 말씀이 반복될 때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는 지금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사. 모세의 편에서 볼 때는 바로의 마음이 움직여서 강팍하게 된 것 같지만 바로는 지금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철저히 신실하면 절대 바로는 나를 삼키지 못하며 결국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가로막지 못하는 것이다. 관건은 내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 있는 크고 작은 바로, 악한 환경들, 여러분들의 마음의 호흡을 깊이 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바로 같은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활용하셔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모세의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 바짝 붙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데 가로막아 서는 자를 보게 하여 주시고, 이 일에도 불구하고 그 가로막아 서는 자를 오히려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이적은 진행되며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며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게 하심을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믿음이 연약한 저희들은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며 피부로 느껴지는 것들에 현혹되어 우리 인생 한복판에 와 있는 바로 때문에 속상해하며 안타까워하며 좌절하며 낙심합니다. 하나님은 그 바로에도 불구하고 바로를 활용하셔서 내 자신을 깎고 다듬으시며 하나님의 큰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지 못하는 것은 바로가 많기 때문이 아니요 모세가 없기 때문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관건은 바로 너 자신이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오늘도 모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문안의 성전에 지어진 것을 보고 바로 같은 아버지 도처의 환경들이 이제 역사하게 될 것이나 우리의 심령을 굳게 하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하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그 바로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내 인생 구석구석에 박혀져 있는 바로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바로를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시는 여호와의 경륜을 깨달아라. 신실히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며 모세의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이 여섯 번째 성전과 이 성전을 갖고 한 모든 주의 백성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